사장님 보기엔 어때요? 그래, 이런 게 덩어리가, 와, 왕건이다, 왕건. 우. 야, 물이 안 나가는 원인이 있었네.
저기 있네. 아이고.
이틀 전에 뚫은 하수구가 이래요. 어, 어느 업체에서 왔는지 참 저런 거 놔두고 가가. 와.
원인이 저거다. 저거 나가니까 저기 물이 나오나.
아이고, 나 끄집어내야지, 저걸. 아이고, 잠깐만 있어보자, 끄집어낼게. 아, 다 기름 징그럽게 나오네, 징그럽게 나오네, 진짜.
돈 나오네.
예. 이거 뭐 삼십 년 먹은 긴데, 아이고. 아, 나 이래가 내시경 한번 보고 사네.
예.
어느 정도 빠졌으니까. 맑은 물이 나온다는 거나, 기름이 있으면 분쇄대가 누른 물이 나오는데, 맑은 물이 나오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배관이 기, 예.
어, 빠졌다는 거네.
배관이 깔아앉아 빠져, 배관이 깨끗해졌다는 게다. 한번 봅시다.
이거라, 이거.
뭐, 앞전에 뭐 기름 사용 많이 했으면 나오는 게고, 이제 물은 잘 나오고, 여기는 예, 쏟아지네, 이제. 사모님 아까 전 물, 배수대에 물 안 막아 보이소. 내시경 한번 보게. 예, 예. 앉아 봐야죠, 안에. 잘 흘러간다. 아이고, 앉아 속 시원하게 뚫려, 이제. 자, 왜관까지 왔는데, 이틀 전에 뚫었는데, 또 막히다 해가 이래 왔습니다. 근데 원인이, 아이고. 자, 사장님 완전 점점 수위가 낮아져요. 수위가 낮아지는 대신에, 배관은 아까 했잖아요.
예.
역구배가 나오는 데가 역구배가 들려가 있으니까, 그건 안, 예.
그건 어쩔 수 없죠, 뭐. 들려 있는 거는.
근데 여기는 전부 다 공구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거는 공사하려고 하면 큰 돈이 들어가니까, 이제는 저기처럼 완전 시원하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일단 뒤에 내시경을 확인해 볼게요. 삼십 년 먹은 기름, <laughs> 삼십 년 먹은 기름 덩어리 보고 있으니까.
덩어리가 있네. 안에 있네. 내가 그거
자, 이제 다 뚫렸다. 깔끔하고. 아이고야.
처음에 덩어리가 그래가지고 이게 고압, 고압, 하수구로 하니까 이게 깨져 나온 거라.
자, 오늘 또 이래 왜관까지 와가 이렇게 뭐 이틀 전에 구멍 하수구를 뚫었는데 또 막히는 현장 이렇게 끌려고 갑니다.
이게 막고 있으니까 물이 안 들어가는 거야, 그동안에.
감사합니다.